자, 십일 번 함수 에프엑스가 자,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 사승, 그러니까 사차함수지. 네, 사차함수라고 생각하면 되고, x equal 이에서 극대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f prime 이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미분한 거야. 자, 미분을 해서 자, f prime 이가 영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아, 이를 대입해서 a 값 구하면 a는 마이너스 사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극소값 물었으니까 a가 마이너스 사니까 이제 이 도함수를 갖다 인수분해 해보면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 자, 그래서 결론은 자, 마이너스 이, 일, 이에서 극값을 갖지. 그래서 이게 f prime이니까 원함수 에프엑스를 저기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증가 감소, 여기 마이너스에서 극대를 갖지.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를 갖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에서 극소를 갖고, 일에서 극소, 그 다음에 이에서 극대를 갖는데 극소값 물었으니까 에프 일 값 구하면 되지. 에프 일은 여기 a 값 구했으니까 저기다 대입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삼, 뭐 별게 아닌 문제고. 자, 십이 번도 마찬가지. 에프엑스가 삼차함수야. 삼차함수 주어졌고, 그 다음에 일에서 극값 갖는데 일에서 극 갖는다 그랬으니까 일단 f prime의 일은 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a가 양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a 대입해봐. 대입해보면 식을 정리하면 a 삼승은 이, 이보다 크다가 나와. 그 다음에 미분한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자, 미분한 식은 여기 있고, 대입하면 a 값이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나오는데 요 조건 때문에, 요 조건 때문에 삼만 되지. 그래서 f prime x가 자, 지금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그래서 이건 이제 영 만드는 x 값을 구해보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삼, 여기 일. 뿔마 뿌리니까 여기가 극대, 여기 극소지. 뭐 구하래지? 자, 극대값 구하랬지. 극대값. 극대값 구하는 거니까 f의 마이너스 삼 구하면 되지. 그래서 원래식, 원래식 a 값 구했으니까 여기 식에다 대입하면 a 값은 이십오가 나와. 자, 됐지? 자, 십삼 번은 자, 사차함수야. 사차함수 위의 점 일, 마이너스 일. 여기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럼 먼저 접점 주어졌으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미분해서 그 다음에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따라 기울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일, 마이너스 일 지나야 되니까. 그 a 빼기 b는 마이너스 오 끝났고. 그 다음에 이 번은 곡선 삼차함수지. 삼차함수 위에 위에 점 일, 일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자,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래. 그러면 결국 저거 미분해. y prime 미분해서 일 대입하면 사, 뭐, 뭐가 나와야 돼? 참 수직이니까 기울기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나오면 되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a 값 바로 구할 수 있지. a 값 마이너스 이고, 두 번째는 일, 일 지난다 그랬으니까 일, 일 집어넣으면 b 값은 여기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b 값은 마이너스 삼. 따라서 에이비 곱 물었지? 에이비 곱은 육. 됐지? 자, 그 다음 십오 번 문제는 원점, 원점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이 이 곡선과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의 좌표를 엑스 원, 엑스 투라고 한대. 그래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원에서 엑스 투를 뺀 값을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럼 내가 대략적으로, 자, 이 함수는 지금 y equal 십육, y equal 십육 위에다가 y equal 십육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지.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라고. 여기가 원점이겠네. 그지? 뭐 이 정도는 알지. 하여튼 대략적으로 그렸고, 그 다음에 영, 영이라는 것은 이 밑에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대략적인 그래프를 그린 거야. 그래서 자, 어, 그은 접선이니까 이게 접선이야. 얘가 접선이 되는 거고, 이 접선에서 이제 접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접점의 좌표를 t, t 삼승 어, 마이너스 구 t 플러스 십육 이렇게 놓으면, 자, 영, 영과 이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같다. 그 놓고 문제를 푸는 거지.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이 티 삼승이 십육 나와서 t 값은 이가 나와. 그럼 여기 교점 x좌표가 이야. 그럼 여러분 그거 알잖아. 접변대교. 자, 접점, 변곡점, 대칭점, 그 다음에 교점. 요 간격이 어때? 간격이 다 똑같지. 이렇게 갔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리면, 형광펜으로 할까? 자, 여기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리면 요 간격이 다 똑같다고. 이해됐지? 그래서 여기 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사. 그냥 교점의 x좌표 마이너스 사야. 그 다음에 이제 어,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여기 이 접점 교점 이거 넣는 거지. 그러니까 이 빼기 빼기 사니까 육이 되겠네. 그지? 답은 사 번이고. 자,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걸 서술한다 치면은 이 접선을 구해야 돼. 구해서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육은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 t값 이니까 일단 이 집어넣어봐. 이 집어넣으면 삼 나오지. 그 y, 저기 뭐야, 기울기가 삼 엑스. 그 다음에 접점의 좌표가 이 콤마 여기 이 집어넣으면 팔 빼기 십팔 더하기 십육이니까 육이 되네. 이 콤마 육. 그럼 얘가 이 콤마 육 지나야 되니까 그냥 삼 엑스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항시켜가지고 방정식을 풀어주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풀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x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나올 거라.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사 구할 수 있는데 일단 답을 알고 풀어야지, 그지? 네. 됐지? 자, 십육 번은 사차함수 u의 점 주어졌어. u의 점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과 어, 이제 접선을 구해볼게. 접선을 구하면 미분했어. 일 대입하면 이야. 따라서 일 콤마 이니까 y는 이 엑스. 얘랑 그 다음에 이 차 함수에서 b에서 접한대. 저 접선이. 그러니까 얘하고 누가 접한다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접한다는 거야, 둘이. 이해됐지? 그럼 둘이 갖다 놓으면 돼. 이 차 함수는 미분할 필요 없어. 갖다 놓고 얘가 뭐가 나와야 돼? 완전 제곱식이 나와야 돼. 이해했지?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나오니까 자, 접점이 뭐가 되는 거냐면 이게 중근이 접점이야. 이지? 그러니까 이 콤마 사를 사에서 접하는 거야. 그럼 A점이 지금 일 콤마 이잖아. A점이 일 콤마 이니까 일 콤마 이에서 B점까지 거리가 K라 그랬으니까 거리의 제곱 구하는 거니까 빼서 제곱 빼서 제곱. 답은 오가 되는 거고. 다음 십칠 번 문제는 자, A가 삼보다 크다 그랬고 삼보다 크다 그랬고 실수 A와 대해서 이게 이차 함수 주어졌지. 이차 함수에서 닫힌 구간 여기서 평값 정리 만족하는 상수 C. 자, 그 평값 정리는 A 빼기 영분의 F 빼기 에프 영이니까 계산하면 이렇게 되고 A가 삼보다 크다 그랬으므로 자, A로 약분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자, 이거랑 어, 만족하는 평값 정리 이게 F'C가 되는 거지. 근데 이거 만족하는 C 값이 삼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건 F 삼이랑 같다. 자, 여기 삼이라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A 값 구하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A는 삼보다 크니까 오지. 그럼 문제가 뭐야? F 오 구하는 거지? F 오 구하는 거니까 미분해서 오 대입하니까 답은 오십오가 답이 되겠지. 됐지? 그 다음에 십팔 번은 에프엑스가 삼차 함수 이렇게 주어져 있고 얘가 실수 전체에서 감소래. 그럼 미분해야지. 미분해서 얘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지. 그럼 중근 또는 허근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차 부등식 풀면 되지 이렇게. 자, 풀면 영과 삼십 사이. 따라 실수 A의 최대값은 삼십이 나오는 거고. 됐지? 자, 십구 번 에프엑스가 이거야. 이것이 극값을 갖도록이야. 자, 에프엑스가 극값 가지려면 도함수가 어떻게 되면 돼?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면 돼. 그래야지 부호변환이 일어나면서 극값 갖지. 그러면 이제 미분한 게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가져야 되니까 이거의 판별식 사분의 d가 영보다 크다. 이걸 풀면 되지. 그러면 이제 여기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어, 이게 판별식이고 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 됐지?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영보다 작다니까 영부터 육 사이가 답이 되겠지. 범위 구하는 거야? 아, 정수 개수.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지. 육 빼기 영 빼기 일 하면 돼. 그래서 다섯 개. 자, 이십 번은 에프엑스가 이렇게 식이 주어졌고, 자, 요 식에서 x equal b에서 극대값 십이를 갖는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 f'b가 f'b가 영이 되지. 극값 가지니까 에프비는 십이. 그래서 이제 자, 미분했어. 미분한 식이 요거고 요게 영 되는 x값 찾아야 돼, b값 찾아야 되는 거니까 식 정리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 b는 오 또는 마이너스 오가 돼. 그런데 어 지금 요 이 도함수가 영 되는 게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오잖아. 그럼 뿔마 뿔이니까 여기가 극대야. 여기가 극대니까 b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느낌 알겠지? 자, 물론 이제 내가 여기서 원함수 그려놓고 이제 판단한 거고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십이니까 여기서 a값 구할 수 있지. a값 사지 그럼. 그 a 더하기 b값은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겠네. 답은 삼 번.